자, 이 포물선 같은 경우에는 딱 봐도 평행이동이 된 형태인데, 자, 어떤 형태가 평행이동이 됐니? 라고 물어보면, 자, 당연히 y제곱은 마이너스 x의 형태가 x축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그쵸? x, 아니죠. x축으로 플러스 삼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이동한 거예요. 자, 그럼 이 기본적인 형태의 초점이 얼마가 되는지를 생각해보면 이 사 피 엑스꼴로 고쳤을 때 p에 해당하는 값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고 이 기본 형태의 초점은 마이너스 사분의 일, 영이 될 거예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 준선의 방정식 있죠? 이 준선의 방정식 같은 경우에는 x는 사분의 일이겠죠. 자, 이미 알고 있는 이야기일 수도 있겠지만 초점이 여기에 존재를 하는 거고 준선이 여기에 존재를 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포물선의 모양이 이렇게 자, 왼쪽으로 도는 형태가 될 거다라는 거지. 자, 그런데 자, 점 같은 경우에는 평행이동이 그냥 순수하게 생각해주면 돼요. 자, 이 점이요. x축으로 사만큼 이동한 거니까 새로운 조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서 어떻게 이동됐냐면 플러스 삼만큼 오른쪽으로 이동을 한 모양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y축으로 사만큼, 마이너스 사만큼이니까 영 빼기 사면 요렇게 되겠죠. 자, 계산해주게 되면 진짜 초점은 사분의 십일인가요? 사분의 십일, 마이너스 사 요렇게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직선이기 때문에 y축으로, 그러니까 아래로 네 칸 움직여봤자 사, 소용이 없단 말이야. 그냥 옆으로만 움직이면 돼요. 그럼 당연히 오른쪽으로 삼만큼 움직였겠죠. 자, 그래서 새로운 준선의 방정식도 사분의 일에서 오른쪽으로 삼만큼 이동한 거니까 사분의 사, 삼, 십이, 십삼. 자, 요렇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정답은 얘랑 얘 두 가지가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십일 번으로 넘어가서 동일합니다. 자, 원래 평행이동 되기 전 기본적인 형태는 x제곱은 팔 와이였을 거야. 우리가 알고 있는 y는 팔분의 일 엑스 제곱처럼 위아래로 볼록한 이 차 함수의 모양이기는 하죠. 자, x제곱은 사 피 와이.
자, 그러니까 P값이 얼마냐면 이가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얘를 대략 그림을 그려보게 되면 자, 이때의 초점이 얼마 나오냐면 영 콤마 이가 될 것이고요. 자, 그때의 준선의 방정식이 얼마 나오겠냐면 y는 마이너스 이에서 자, 요렇게 싸고 도는 포물선의 형태. 자, 그러면 포물선에서 원래 초점이 영 콤마 이고 준선의 방정식이 y는 마이너스인데 자, 정확하게 x축으로 사만큼 이동한 거잖아요. 플러스 사. y축으로 마이너스 오만큼 이동한 거니까 이 마이너스 오. 그래서 초점은 사, 마이너스 삼으로 이동이 되겠고, 자, 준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얘기 때문에 위아래로만 움직이면 되죠. 준선은 아래로 마이너스 오만큼 움직였을 거야. 자, 그래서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될 거야. 요게 정답이에요. 자, 그 다음에 십이 번으로 넘어가서